A 거점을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찍찍찍찍찍찍찍찍찍 다시 튕겨나오면서 찍찍찍찍찍찍찍찍찍찍. 야, 쟤 뭐야?
널 고쳐줄.
사람 새끼입니까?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어, 잘, 그냥 가라.
충전해.
아니 저렇게 뛰는 윈스턴이 있다. 뿌슝뿌슝. 아, 이 메카 풀었냐 또 이 와중에? 아, 아니 누가 저 타타 때 뒤를 돌아.
아!
아,
튕길라 그랬는데 안 튕겨졌네.
아, 이거 라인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이거 큰일 났.
새로운 수비 지점.
거기 안녕.
딜금이에요.
드려요.
이게 널 치유할 거다. 음악 널 회복시키겠어.
좋았어요.
하나,
내 의지를
망치 있다 이거.
찍찍찍찍찍찍 찍찍. 어, 자리야 잡았어요. 힐 밴 아주 좋아.
지금
아나 개피. 네.
아나, 아나 힐 받았어.
위치로 이동해. 도움이 필요한
아나 저기 혼자
형 왜 힐이 안 돼?
아, 존, 존나 어색해.
저렇게 들어가.
아, 오케이.
이것이 파괴의 힘이다.
나이스.
찍찍찍찍. 아! 아니 저 윈스턴이
어, 방벽 없다. 의미가 없다.
오,
이게 뽀록이 아니라면 저 새끼는
과계를
어,
핵이야.
누구든 희생을 감수해야.
방금 윈스턴 노리고 쏜 건데 내가 맞았거든. 뽀록이 아니라면 핵이야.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저 죽냐? 또 죽냐? 에이 씨발. 형 내려가, 내려가야겠다.
내가 봐. 막을 순 없어. 내 의지에
네. 나이스.
아우, 아, 어색해.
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으면 반가워.
어, 어색해, 씨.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와, 윈스턴 저거. 와, 너무 오랜만에 본다.
아, 근데 확실히 편하다.
노파크 윈스턴.
야, 저 새끼 뭐야? 왜 이렇게 잘 써?
너 뭐하냐?
아, 자살.
이게 널 치유할 거야. 널 회복시키겠어.
자리야, 반피?
와, 메르시가. 아니, 우리 아나 뭐해?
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으면 아직은 의문을
야, 라인 돌진했어.
어우 새끼, 어우 새끼,
이 힘을 바쳐라.
어우 새끼.
네 역할은 끝이다.
오! 오, 모이라.
아나 뭐해?
어, 뭐야?
왜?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
<laughs> 공 나갔어.
위아래로 위아래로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봤니?
내 의지에
잡았어. 잡았다. 나이스.
아, 뭐야?
아, 더 들어갔구나.
아. 아.
석양 때문에.
킹만해, 킹만해.
이게 널 치유할 거다.
아니, 뭐 없으니까 될 거야.
내가
맥 잘해, 맥 잘해, 맥 잘해.
저기 자리야랑, 아,
우리 맥 잘해.
자리야랑 아나밖에 없. 자리야 아직 못 잡았네.
음, 궁은 존나 아까워.
내 의지를 느껴봐라. 과학 발전에 기여한 점은 높이 사지.
뭐 있어?
호그요.
이게 널 회복시킬
잡았다.
애쉬 개피.
나이스.
겐지 왜 가만히 있어?
겐지 올라왔다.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laughs> 디바 자리야가 할 거냐 저게.
디바 나왔다. 구슬 때문에 가끔 하겠지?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어? 구슬 어디 갔어? 뭐야? 아, 뽕 잘못 썼네.
어, 왜?
요 겐지궁 만난다. 조심해라.
나이스.
별거 아니.
융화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가득한 손길.
아이 미친 새끼 쟤 뭐야.
아, 저
궁도 없는데 왜 저렇게 들어가.
빼자, 빼자, 빼자.
이거 망치 있거든? 한 번만 막으면 돼. 융화 갖고 있어봐요. 너만 있으면 돼. 이거 너만 있으면 돼.
영웅이여.
아,
아, 야, 이 층, 이 층 배. 나이스.
나이스.
잔인하게 죽여.
오케이.
안녕.
와, 어떻게 메인탱을 뺄 생각을 하냐. 여긴 메인탱만 둘인데.
최고의 플레이.
얘 핵이야? 왜 이렇게 잘 쏴?
나 뽕 두 번 받, 세 번 받았나?
너?
어, 뽕 세 번 받았다.
나인데?